예, 오늘은 그 오르티세이에서 걸어서 알페 디 시우스로 오릅니다. 예, 저기 정면을 한번 볼게요. 저기 보이죠? 저 케이블카로 저까지 올라가는데 조금 만만치 않겠습니다. 우리는 십오 분 길, 길 위에 케이블카가 있습니다. 그림의 떡 케이블카. 이게 아마 여우의 들머리까지 버스가 있을 것 같은데 버스를 체크를 못했습니다. 여기가 이제 마을 끝 정식 들머리 십오 번 알페 디 시우스 올라가는 정식 들머리 십오 번 길이 시간이 좀 짧다 해서 선택했는데 아마 좀 가파를 것 같습니다. 초반에는 막 평범한 산길이 이어집니다. 숲이 있고요. 아마 저 위에 평원에 올라가기 전까지는 이런 길이 그냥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. 아, 산길을 한 사십 분 걸었나? 아, 아홉 시 사십오 분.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걸으면 여기 필라트, 피라트. 이게 뭐 여기도 어, 산장인가? 두 시간 바짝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. 아, 제법 좀 가파른데 알프스 치고는 좀 가파르네요. 우리 한국 산하고 뭐 비슷합니다. 어, 올라와서 처음으로 마주치는 데가 존네 산장. 그래가지고 우리는 구 번 살트리아 길, 이 길이 워낙 좋다 하니까 십오 분으로 올라와서 구 번으로 갑니다. 살트리아를 안 걷고 좀 짧게 걸어도 되긴 해. 순례길 같다, 순례길. 산티아고 순례길 같네. 그지? 예쁘지? 아. 야, 저기가 메인 같은데. 아, 우리는 저기 돌아서 저기 무슨 산장인지 모르겠다.
이 너머에는 조망이 어떤고? 와, 환자 부인이 감탄사 좀 하지 말라는데 어쩔 수가 없죠. <laughs> 고생이 되더라도 오늘 좀 알페 디 시우스 끝까지 길게 걸어서 저렇게 안 나옵니까? 가슴이 뻥 뚫립니다. 아, 살트리아 마을이네. 아, 살트리아 마을까지 끝까지 가면은 이 고바위를 한참 내려와야 되니까 비추입니다. 비추길. 아, 괜히 살트리아 마을까지 내려갔다가 살트리아 마을에서 이제 고바위를 한참 올라오니까 이제 드디어 저 끝에 우리가 어, 오르티세이, 오르티세이에서 올라온 그 존네, 존네 산장이 저기 경사지게 보이네요. 호텔 발라이. 발음이 맞나 모르겠네. 독일어 오랜만에 하니까. 콤파치입니다. 콤파치. 파노라마 부분 보는 것도 저 있고.
파노라마 저 리프트를 뭐 저 케이블카라 해야 되나? 타고 내려가야 되는데 그냥 우리는 걸어갑니다. 걸어서 뭐 한 한 시간 반이면 될 것 같습니다. 돌로미티의 마지막 일정 알페 디 시우시 하이킹 끝내고 이제 마지막 하산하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한 시간 정도면 끝날 것 같습니다. 아, 돌로미티 아마 그런대로 차 없이 캠핑장 두 곳, 코르티나 캠핑장하고 자이잘름 캠핑장 머물면서 이렇게 이제 약간 힘든 일정을 좀 마칩니다. 돌로미티 예, 코르티나 삼 박, 여기 그 볼차노 지역의 알페 디 시우시 삼 박, 이렇게 육 박만 하고 다시 샤모니로 갑니다. 예, 돌로미티 하려고 베니스 인했다가 베니스 캠핑장에서 제 휴대폰을 도난 맞는 바람에 좀 많이 불편합니다. 많이 불편하지만 여행을 한번 하는 데까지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